이것은 혁명! 값비싼 보스웰리아의 가격혁명 대공개! 서경환 원장의 명품 보스웰리아! 이제 보스웰리아로 업하십시오! 하루 단 한 알! 보스웰리아 먹고 언덕도 신나게! 보스웰리아 먹고 운동도 문제없이! 보스웰리아 먹고 젊을 때처럼 일도 하세요! 보스웰리아의 힘! 힘! 힘을 느끼세요! 보스웰리아 아무거나 구입하지 마세요! 무려 여덟 배 비율로 고농축 보스웰릭산 순도 육십오 퍼센트 이상 up! 한 정당 무려 오백 밀리그램 함유!
동의보감 등 고서기록을 바탕으로 제가 직접 연구한 노하우를 더해 사막에 진주라는 귀한 보스웰리아와 상어연골, 산호칼슘 등을 넣어서 직접 배합 완성했습니다.
서경환 원장이 직접 성분 배합 완성! 보스웰리아의 상어연골, 산호칼슘, 단백질을 더하고 아연, 비타민 D까지! 전신의 건강 활력을 위해 보스웰리아!
저 서경환이 직접 배합했으니 오래오래 건강하십시오.
지표상 아주 오래된 육지 중 하나, 백한고원 북부. 아주 아주 척박한 땅에서 얻은 귀한 보스웰리아. 나무 한 그루에 소량밖에 나오지 않는 일명 신의 눈물. 그 귀한 보스웰리아를 이 속에 꽉! 너무 좋은 건 알지만 비싸서 못 드셨던 보스웰리아. 이젠 가격 부담 없이 하루 한 알, 한 알에 이백 원대 꼭 챙겨 드세요.
보스웰리아 속엔 셀레늄 등 이백여 개의 영양성분이 가득가득 꽉꽉! 단 한 알로 쉽고 편하게! 신비의 수액 보스웰리아!
유향나무의 수액 보스웰리아. 그 양이 적어 매우 희귀한 보스웰리아를 엄선하여 채워넣고 상어연골, 산호칼슘 등을 하나하나 선별하여 황금 비율로 배합하여 완성하였습니다.
보스웰리아 먹고 건강, 활력, 에너지가 팍팍! 절취선 채택, 목넘김 편하게! 반화식 쪽에서도 섭취 가능! 한미양행이 직접 원료를 깐깐하게 선별, 검사하고 제조까지 책임지는 서경환 원장의 명품 보스웰리아!
건강을 위해 보스웰리아, 저 서경환이 직접 선별하고 배합한 명품 보스웰리아입니다.
지금까지 명품 보스웰리아 사상 이런 가격은 없었다! 서경환 원장이 직접 배합했는데도 한미양행이 제조했는데도 보스웰리아 매일 하나를 마음껏 누리면서 상상 초월 초대박가! 하루 한 알 이백칠십오 원
너무 저렴해서 처음엔 깜짝 놀랐잖아요. 근데 먹어보니까 정말 좋아요.
보스웰리아 가격이 비싸서 부담되셨습니까? 이십구만 팔천 원도 십구만 팔천 원도 아닙니다. 놀라지 마세요. 육 개월분 백팔십 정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오만 구천구백 원, 오만 구천구백 원. 십이 개월분은 더 할인된 구만 구천 원. 잠깐, 지금 구매하시면 두 달분 한 통 무료 체험 기회, 하루 이백칠십오 원으로 보스웰리아 섭취 기회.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